내 아들의 마음 신호등 송선영. 삼월 새학기가 시작되었다. 새싹이 계절의 시작을 알리듯 개학을 하면서 사랑스러운 나의 아들도 새학년을 시작했다. 새로운 교실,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선생님, 마음가짐도 새롭게. 새롭게 시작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설레일까. 엄마인 나의 마음도 두근두근 조마조마 쿵쾅쿵쾅. 어떤 선생님을 만나고 어떤 친구들을 만나고 집으로 돌아올까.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아들에게 물었다. 선생님 어땠어? 여자야? 남자야? 선생님 좋은 거 같아? 어때? 응? 친구는 누구 있었는데? 아는 친구들 누구누구야? 아들, 엄마한테 말 좀 해봐. 아들, 엄마 궁금해! 시큰둥한 아들은 엄마가 물어보는 말에는 별로 관심도 없고 대답도 시큰둥하다. 음, 여자야. 음, 기억 안 나. 몰라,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가 절반이다. 아들의 대답에 마음이 심란하다. 학부모 총회가 열리니 학교로 방문해달라는 가정통신문을 받았다. 어떤 선생님일까? 머릿속으로 그려본다. 뭐 딱히 상상도 되진 않지만 학교에 갈 날만 마음속으로 세어본다. 심장이 괜스레 두근두근한다. 유난히 가슴 졸이게 되는 아들이라 딸보다 항상 걱정을 사서 하게 된다. 드디어 학부모 총회 날이 되었다. 친한 사람들과 사담을 나누며 학교로 갔다. 교실로 가는 시간이 되자 은근히 두근거린다. 누구의 엄마가 같은 반일까? 선생님 인상은 좋을까? 어떤 선생님일까? 교실에서 담임 선생님을 만나기 전에 아들의 학교 생활을 살짝 훔쳐보면서 기분이 좋아진다. 그래도 잘하고 있네. 우리 아들 화이팅! 그렇게 안도하는 순간 선생님 말씀에 엄마인 내 맘에 금이 가기 시작한다. 아이들이 사랑을 많이 받은 건 알겠는데 너무 수다스럽고 예의가 없어요. 기본 예절이 너무 안 되어 있네요. 어쩌고 저쩌고 아이들의 단점만 말씀하시네. 우리 아들 올 한 해 고생하겠네. 그러고는 아이들의 노트 한 권을 보여준다. 노트 앞에는 마음신호등이라는 제목이 적혀 있다. 펼쳐보니 매일 아침 그날의 첫마음을 적은 노트였다. 사랑스러운 나의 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아침 등교를 하는지 보여준다. 마음에 쨍하고 금이 가면서 눈물이 흐르려 한다.
삼월 십이일 화요일. 화가 난다. 아침에 엄마가 나한테 화를 냈다. 슬프다. 삼월 십삼일 수요일. 기쁘다. 엄마가 아침에 안아줬다. 삼월 십오일 금요일. 대박 신난다. 오늘 끝나면 주말이다. 엄마랑 놀러 가기로 했다. 아, 선생님이 문제가 아니라 나부터 돌아봐야겠다. 내 아들의 마음 신호등은 엄마인 내 마음과 연결되는 것 같다. 그날 아침 내가 왜 그랬을까? 왜 아들에게 화를 냈을까? 아들, 엄마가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안녕하세요. 인천의료원과 수봉도서관이 지역주민과 함께하는 온라인 독서체험문화센터 진행을 맡은 김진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여기 재료를 이용해서 뭐 행운팔찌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자, 재료가 굉장히 간단하죠. 자, 실하고 우리가 팔찌를 만들 때 사용할 요 이제 어, 틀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매듭법에 대해서 우리가 어, 순서를 알아보고 그 매듭법을 이용해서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요, 어, 이 키트 외에 우리 가정에서 가위를 같이 준비를 해주셔야 오늘 팔찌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가위를 같이 준비해서 우리 영상을 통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운 팔찌 재료를 살펴볼 텐데요. 자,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자, 행운 팔찌 만들기 재료 키트와 가정에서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봉투 안에는 색깔실이랑 그리고 이제 요거 저희가 이제 음, 요 팔찌를 만들 때 쓸 이제 틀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요 틀은 요 가운데 보이시는 요 구멍을 이렇게 내주셔야 돼요. 그래서 빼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요 색깔실은 우리가 어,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어, 네 개를 가지고 팔찌를 만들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색깔을 네 개를 골라서 네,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조금 어, 이왕이면 잘 보일 수 있도록 서로 다른 실을 쓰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어, 초록색이랑 빨강이랑, 자, 노란색은 저것 때문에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고 주황색 할까요? 자, 이렇게. 아, 하늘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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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주황색. 자, 이렇게 해서 네, 네 줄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개의 색깔을 네, 골랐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네, 원하시는 색깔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네 개의 실을 고르셨으면 우선은 요 네 개의 실을 하나의 실로 만들기 위해서 요거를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매듭 짓는 거는 자, 이렇게 동그라미 만들어서 네, 이렇게 매듭 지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네 개의 실이 모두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당겨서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 자, 남은 실은 우리 요거 가지고 팔찌를 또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잘 두신 다음에 자, 요번에 배우시는 방법을 이용해서 팔찌를 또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네 개의 실을 하나의 실로 만들어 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틀이 준비가 되어 있으시죠? 요 틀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두고, 자, 뒤쪽에서 보셨을 때 얘를 손으로 이렇게 딱 잡고 계셔야 돼요. 요 매듭이 앞으로 빠져나오지 않도록, 움직이지 않도록 손으로 누르신 다음에 자, 요렇게 네 개의 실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자, 여기 보이시는 홈 있죠? 여기에다가 이제 색깔 실을 걸어줄 거예요. 자, 하나, 한 개에 하나씩 걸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순서는 상관없으세요. 자, 편하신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저희는 네 개이기 때문에 네 개의 줄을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주셨는데, 자, 요 실이 여섯 개 또는 여덟 줄을 가지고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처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어서 오늘은 네 개의 줄을 이용해서 팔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뒤에 손으로 꽉 잡으시고 요거는 손 놓치시면은 매듭이 제대로 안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쥐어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실이 있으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해서 보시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 번에 걸려있는 줄을 빼서 옆으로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놓고 나머지 아이들을 순서대로 옮겨주시는 거예요. 자, 이 번 줄을 일 번 줄 자리, 삼 번 줄을 이 번 줄 자리로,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줄을 위로 이렇게. 그런 다음 자, 처음 여기 걸어뒀던 줄을 이렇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셨을 때 뒤에 손은 항상 꼭 잡고 계셔야 돼요. 이걸 놓치면 매듭이 지어지지 않아요. 자, 다시 처음부터 자, 일, 이, 삼, 사 생각해 주시고 일 번 줄을 빼서 걸고 이 번 줄을 일 번 줄 자리로, 자, 삼 번 줄을 내리고 사 번 줄 올리고 다시 옆에 걸어뒀던 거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자, 여기가 지금은 아직 몇 번 하지 않아서 여기가 잘 모양이 나오지 않지만 계속해서 반복해주면 자, 여기가 점점 매듭이 지어지는 게 보여지실 수 있으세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사 번입니다. 자, 일 번 줄을 옆으로 빼고 나머지 줄을 네, 순서대로 한 칸씩 앞당겨 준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요거를 다시 내리고 다시 일 번 줄을 옆으로 두고 이 번 줄 위로 올리고 삼 번 줄 내리고 사 번 줄 위로 올리고 사 번, 그리고 다시 요렇게 해서 계속 X자가 되게끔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 조금 요 매듭이 지어졌어요. 근데 잘 안 보이죠, 아직? 자, 조금 더 해보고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하면 자, 일 번 줄이 요 옆으로 와서 자, 요렇게 됐습니다. 자, 이 번 줄 올리고 삼 번 내리고 이렇게 다시 얘를 이렇게, 자, 다시 X자가 됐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자, 뒤에 손은 계속 여기를 쥐고 있어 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 조금 만들어진 게 보여요. 자, 여기 잘 안 보이실 텐데. 자, 여기 조금 이렇게 네, 꼬임이 보이죠? 자, 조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 팔찌의 길이는, 어, 사용하실 분의 손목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는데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서 매듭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길이만큼 매듭을 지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네. 자, 다시 일, 이, 아이고, 삼 번 줄 내리고 사 번 줄 올리고 일 번 줄 내리고. 자, 계속해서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순서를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섯 줄로 하시면 요거를 일, 이, 삼, 사, 오, 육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따주시면 이렇게, 자, 이렇게 뒤쪽에 팔찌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다 보면은 이렇게 점점 뒤쪽 부분이 나오죠. 요게 지금 어, 아직 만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요게 지금 약간 이렇게 꼬불꼬불한데요. 요거는 다 만들고 나서 사용을 하시다 보면 요거는 저절로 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손으로 요 끝부분을 계속 이렇게 당겨서 잡아주시면서 만들어주시면 조금 더 매듭이 탄탄하게 나올 거예요. 자, 어느 정도 이렇게 길이가 되셨다면 이제 요 매듭 짓는 것을 멈춰 주시고요. 여기 위에서 요 틀에서 줄을 꺼내 주신 다음에 여기 끝부분에 매듭을 한번 지어주세요. 처음에 매듭 지으셨던 것처럼 여기 처음 부분 매듭 지으셨던 것처럼 이렇게 끝부분에 풀리지 않도록 매듭을 먼저 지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자, 매듭을 지어주셨으면 요거를 요렇게 한번 동그랗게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길게 나와 있는 줄 있죠? 요거를 지금 네 줄이니까 두 줄 두 줄 나눠서 요거를 사이에 두고 요렇게 걸어 볼게요. 자, 이렇게 걸면 이제 사이가 빠지지 않죠? 자, 요 상태에서 한 번 더 매듭을 지어 주시는 거예요. 자, 요게 이제 고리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자, 나머지도 이렇게 해서 자, 최대한 끝부분에 닿게끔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면 이제 요 사이로 이렇게 팔찌의 크기를 늘렸다 줄였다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남은 줄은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되겠죠? 양쪽에 있는 줄을 이렇게 잘라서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팔에다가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늘려서 팔에다가 끼우고, 자, 요 줄을 당겨서 이렇게 줄여주시는 건데요. 조금 크게 만들기는 했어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끼우면 제가 다른 색으로도 하나 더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해서 줄을 지금 저처럼 요게 너무 길면 여기 매듭을 다시 지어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팔에다 걸면 이렇게 팔찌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색깔이, 어, 색깔실이 남아 있으니까요. 여러 개의 팔찌를 만들어서 레이어드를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하나는 내가 차고 하나는 지인분께 선물을 해서 같이 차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 자, 오늘도 잘 만들어 보셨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네 줄을 이용해서 팔찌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자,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봤는데, 자, 우리 오늘 만들었던 이 팔찌의 매듭법은 순서만 잘 이해를 하셨다면 오늘은 네 줄을 가지고 만들어서 팔찌가 조금 얇지만 저희가 원래는 이거를 가지고 여섯 줄이나 여덟 줄을 가지고도 팔찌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만든 규칙이 혹시 잘 이해가 되셨다면 남아있는 줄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네 줄이 아닌 여섯 줄이나 여덟 줄 이렇게 조금 도톰한 팔찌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어, 팔찌 만들기 하느냐고 헷갈리는 부분이 많이 있으셨을 텐데 다 잘 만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